안녕하세요, 현명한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맥도날드에서 나온 페퍼로니 피자버거 준비해봤습니다. 월드컵 시즌을 맞이해서 나온 버거 같은데 제가 페퍼로니에 요즘 정말 환장하고 먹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품입니다. 맥런치에서 세트 7,200원에 팔고 있고요. 단품은 6,700원, 그리고 평소에 맥런치 가격이 아니라면 8,000원에 세트 가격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티 두 장이 더 들어간 게 있는데 그 친구 가격이 10,500원부터 세트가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자막으로 제가 좀 더 상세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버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되게 좀 징그럽다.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 모양처럼 되어 있어요. 공 모양처럼 되어 있고, 자, 들어있는 게 양상추, 피자 소스, 페퍼로니, 토마토, 양파, 그 다음에 하이트 마요 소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비프 패티, 치즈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지금 양상추들이 다 빠져나왔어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상추 좀 싱싱해요. 싱싱해. 자, 페퍼로니도 되게 큰 걸로 한 두세 장 정도 깔려 있는 것 같거든요. 맛있다. 페퍼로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맛있다. 페퍼로니 뿐만 아니라 피자 소스가 들어가서 약간 좀 피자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먹고 빨대를 제가 안 챙겨와서 그냥 벌컥벌컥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을 딱 보시면, 지금 보이시면 페퍼로니 크게 보이시죠? 패티, 치즈, 양상추, 방금 떨어진 거 양파까지 촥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노브랜드에도 페퍼로니 치킨버거랑 그 다음에 비프버거가 따로 있는데 그 친구가 얘네들보다 아마 가격이 조금 더 싼 걸로 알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쪽이 조금 맛이 조금 더 풍부하고 좀 더 뭐랄까 세긴 한데 맛 자체는 노브랜드 친구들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비프보다는 치킨 패티가 더 맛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비프의 맛도 좋긴 하지만 페퍼로니는 치킨 패티가 좀 더 맛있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노브랜드 거가 조금 더 괜찮지 않나. 그냥 노브랜드 치킨 패티가 조금 더 맛있다 뿐이지 노브랜드 그 비프 패티보다는 확실히 이 친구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은 맛이 조금 심심한 경향이 조금 있는데 이 친구는 맛이 좀 강렬하고 확실하게 이 페퍼로니 하면서 주장하는 그런 맛이 있어갖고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맛이 좀 세요. 자, 오늘 맥도날드에서 나온 페퍼로니 피자버거 한번 먹어봤습니다. 일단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페퍼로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맛있을 수밖에 없는 버거구나 라는 걸 딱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랄까, 번 자체는 조금 저한테는 조금 징그러웠어요. 굳이 그런 뭐 월드컵 때문에 나온 싸커번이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가격면도 저는 꽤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역시 맥런치 가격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이 노브랜드 버거를 이 페퍼로니 처음 접해봤거든요. 이 노브랜드 비프, 페퍼로니 비프보다는 확실히 더 맛있고요. 근데 저는 이 버거에 조금 이 바삭함, 이 치킨 패티처럼 이 바삭한 맛이 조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비프보다는 이 바삭한 맛이 있는 노브랜드 페퍼로니 치킨 패티, 이게 조금 더 이 친구보다는 좀 낫지 않나, 가격 면에서도 조금 그렇고요, 좀 낫지 않나 싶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보시고 조금 더 아삭한 맛, 이 바삭한 맛을 원하신다면 노브랜드 치킨 패티, 이거 지금 맥도날드 거 하고 있는 건데 아무튼 맛있어요. 그것도 맛있거든요. 한번 두 개 비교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